야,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나 뭐 하는 짓이야, 이거. Excuse me? Hello? 1 minute. Stay, stay, stay. 1 minute. Okay, wait. 그랩 어디 있어요? 그랩. 그랩. 그래. 아. 개 힘들어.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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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You know coconut ship? 아. Coconut house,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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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et it right now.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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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urry up, hurry up. 아, 힘들어. 아. 뭐야, 이게 순간 1분 안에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왜 이렇게 더워. 씨부레. 아. 아. 앞에 트럭 뭐야, 이거. 와. 와. 여기가 더 이쁘다, 마을 맞지? 강이 있는데 똥물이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어? 어? 헌팅하는, 야킹하는 거예요? 꼬신다, 여자가 꼬시고 있어. 전화번호 뭐예요? 첫눈에 반했어요. 내일 시간 되나요? 아유, 지금은 바쁘고요. 내일 시간 될 것 같아요. 이런 멘트 아닐까. 오케이, here? 야, 얘, 씨, 뭐야. 갑자기 눈 맞았나봐, 씨부레, 그냥. 아니면, 뭐야, 이거 왜 따라가? 아, 뭐야, 이거. 나 눈탱이 맞는 거냐, 얘 지금 삐끼 따라가는 것 같은데? 와, 여긴가 봐. 여기네. 보여요, 여러분들? 강? 몰라, 왜 따라가는지는 이해가 안 가. 그냥 그래, 도착지 쪽으로 가면 되지. 왜 저 여자 왜 따라가? 내가 봤을 때 이건 것 같아, 얘들아. 너 나 따라오면 돈 준다, 얼마. 맞지? 이거 맞지? 아, 나 여기서 안 타. 나 여기서 안 타. How money? How money? Change, 오케이. 나 성격을 잘 모르시네. 나는 청개구리예요, 여러분들. 여기다 딱 세워주면 죽어도 안 타, 나는. 지네들 대로 되는지 보자, 어디 한번. 나를 죽여야 탈 것이야, 나는. Bye bye, 안녕. 오케이, see you next tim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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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ery high, very high, high, high.
<laughs> 안 타, 이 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호구한다는 법 있나요? 예, 뭔가 타면 다 그냥 줬다 호구당할 것 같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I 200.
200? Very very high. 200만 동?
Yes. Yes.
20만 동. 20만 동이 얼마? 우리나라 돈은 10,000원이네요. 오케이. I am drink going. 오케이. 자, 대충 알았고요. 가격. 자, 저렴한 데로 가겠습니다. 아줌마 따라오고 있고요. 이게 뭔가 아쉬운 가격인가 보네. 그러면 무조건 이제 5,000원에 가야 된다. 인정? 아줌마 계속 따라오겠어, 얘들아. 아쉬우니까, 인정? 아줌마 계속 따라오고 있어. 자, 아줌마, 나? Very very high, expensive. 보내, 보내. <laughs> 안 간다, 씨발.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방해하려고, 씨발, 눈탱이, 막, 어? 뒤에서 막, 감히 10만 동을 불러? 약간 이런 느낌 맞지? 나 싸게 못하게 만들려고 지금 작정했다. 아, 나 진짜. 야, 저기는 얼마야? How much? 얘 얼만데? 할머니. 할머니, 예? 이거 타다가 뒤집어졌다고요? 안전보트 그런 거 없냐, 얘들아? 안전벨트. 안전 구명조끼. 순서대로 타야 되나봐. 대기하고 있네, 뱃사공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돈은 누구한테 줘야 돼? 오바이트 한다고? 와, 이거 꼬꾸라질 것 같은데, 나는. 야, 구명벨트 매자. 나는 왠지 뒤집어질 것 같아. 돼지라서. 균형 안 잡혀, 균형. 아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야, 펫 갔어? 아, why, why, why? 어? I'm okay, I'm okay. 아, <laughs> 저기 뒤에 그대로 있었는데. 아, 진짜 뭐야, 저 아줌마 커미션 받아 먹나봐. 나 타면. 내가 태웠다고 막 구라치고. 아, 이러면 안 돼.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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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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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sorry. Bye bye. I'm going home, 오케이? 따라오지 마세요, 아줌마. 아, 나 진짜 찝찝해. 아줌마. 가세요, 그냥. 따라오지 마세요, 제발. 아, 두 명 붙었다. 뭐야, 이거. Please, no follow me. Let me alone, please. 그만 따라오세요, 제발. 떨어지는 거 없어요. 아, 돈 빨아먹으려고 어떻게든. 뭐야. 아줌마 또 따라. 아, 존나 참.
<laughs> 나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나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아. 야, 빨리 타자. 빨리 바로 타야 돼. 힘들어. 야, 왜 아무도 없냐, 뱃사공. 어디 갔어, 다. 아. 야, 뱃사공 없냐? 아줌마 저기 하나 오네. 얼마인지 물어볼게, 여러분들. 100% 이거 저렴하다, 인정? 아줌마가 존나 높게 불렀어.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이걸 뭐야. 예? 어?
100.
어?
100.
100? 100 얘들아, 괜찮아? 어때, 100? 10만 동. 얘들아, 10만 동. 오케이, 콜.
Okay.
Yes.
Please.
일로 가야 돼? 왜 여기 아니야? 아, 저쪽인가 봐. 다른 데인가 봐. 쌤쌤? 아줌마 도끼 품었는데 어떡해. 야, 도살장 끌려가는 느낌. 즐거우려고 탄 건데, 씨부레. 도망가자고요? <laughs> 아, 비오, 비오, 비오. 비오, 비오, 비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돌아온다, 어떡해. 아, 이쪽으로 끌려왔어. 아, 뭐야, 이거.
Very, very happy.
어?
Same, same.
쌤쌤?
Yeah.
쌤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 어, 뭐야.
You got basketball super happy.
오, 오케이.
Live stream?
Hey, 오케이.
Yeah.
비디오, 비디오. 오케이.
Oh.
어?
150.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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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say 100.
100 two people. You go in one people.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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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my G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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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go, go, go.
<laughs> Okay, you go in free 100.
일단은 그냥 하기로 했으니까, 어?
In, yeah.
100. How many time?
30 minutes and then 40 minutes in compact.
30 minute, 40 minute? 오케이.
Yeah.
오케이.
40 in compact here.
30분, 40분. 야, 이거 빵꾸 난 거 아니지? 일부러 빠뜨리는 건 아니지. 저기가 뭔가 메이저 같은데? 아, 이게 가게마다 다 틀려. I want this safe 조끼, 오케이? 뭔가 열악하다, 존나. 이거 내가 봐서 한 달 만에 가동되는 것 같아.
Okay.
Yes, I want safe, safe 조끼, safe, safe. 어? I want, I want, safe, safe, 오케이? I want, I want.
Okay.
예?
Từ từ.
Open, open. 빨리.
Excuse
Yeah, okay.
빨리, 빨리.
me, I can buy now.
어?
Buy now.
Money?
Yeah.
Return money, 오케이?
Okay.
어, finish. 돈 달래. 돈 달래면 사람 죽이려고. 아예 생명의 위협을 느껴요. 예, 사장님. 이거 open, open.
와, 시원하다. 개 시원해. 와, 시원하다. 와, 여기 배 엄청 많네. 타는 데가 엄청 많네. 아. 와. 쟤네들이 프로네. 아, 내가 이제 저렴한 거 타긴 했다. 맞죠? 추월당하고 있어요. 아주 힘내세요. 힘내, 힘내. 요 strongman. 아줌마들한테 지는 거 실합니까? 야, 근데 내가 몸무게가 100kg라 약간 양해해줘야 돼.
Vietnam.
어?
Dạ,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Xin chào.
À, dạ.
야, xin chào. Very good. 나 돈 달라는 줄 알았어, 순간. <laughs> 너 돈 안 주면 안 내려줘. 약간 이런 줄 알았어.
À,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저씨, 그냥 가세요. <laughs> 제발. 무서워요. Sir, bad sir. This is crocodile no? Crocodile. Crocodile no? <laughs> English 안 돼. 아응, crocodile no? 와, 왠지 악어 나올 것 같아, 그치?
dạ.
악어, 악어.
Dạ, 감사합니다.
샴샤합니다. Cảm ơn.
À, đúng, ok. 감사합니다 là cảm ơn.
샴샤합니다 and cảm ơn. 오케이?
Ok.
와, 풍경 미쳤다, 근데. 어우, 야, 범벅하다. <laughs> 범벅하 레전드. 와, 야, 쟤네들 뭐야? 실화냐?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 좆된다. 와, 와, 대박. 와, 야, 저거 뭐야? 저거 좆된다. I want spin. How much? How much? How much? 스핀 한번 가자, 얘들아. How much?
Ok.
야, 뭐야, how much를 몰라. 할머니, 할머니, 어? 아, 씨, 소통 안 된다. 얼마냐, 얘들아, 이거? 아, 내가 옮겨가야 돼? 야, 이거 존나 꽉 잡은데. 야, 나 이거 한 손으로 되겠냐, 이거? 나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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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꽉 잡아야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아저씨가 해주고 있어, 이거. 오, good job. 야, 아저씨가 해주고 있어. 가자, 달려! 달려! 가자! 스핀! Go go go! 이게 뭐. 야.
Gì? Gì?
아, 어지러워. 야, 그만, 그만. 토할 것 같아.
Ờ, dạ.
오케이, 오케이, go go.
Hello, <laughs> vô.
나 어지럽다, 어지럽다, 어지럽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만, 까만. 야, 아저씨 팁 줄게요, 여러분들. 고생했으니까.
Photo, photo.
아? 아, photo no, 또, 아!
À, đó.
Yes. 오케이. 이 사진 찍나 포토존인가봐. 나 여러분들 그냥 제가 줄게요. 예, 이거 뭔가 정성이 깊다, 그치? 그냥 반은 팁으로 줄게요. 아저씨 팁. 고생하는데, 얘들아. 예. 아, 오케이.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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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go, go. 아, 오케이. Very good. 와, 바닥 보여드릴까요? 나 물에 매달려 있어, 지금. 예. 아, 야, 투어 알차다, 얘들아. 뭐야, 이거. 와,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이 열렸어, 여기. 실화냐? <laughs> 야, 노래 부르고 난리 났어. 이 감성 뭐야. 와. Very nice, very good. <laughs> Very nice, very good. 자, 이제 돌아갈 시간인가요? 지금, 텐션 떨어졌는데, 아저씨. 팁 몰래 드리겠습니다.
Một mèo. À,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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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오케이? 아, you happy? 오케이. 팁 드릴게요.
Đồ mà cho mèo đây.
팁.
Thì, à,
Thank you. And plus tip.
감사합니다.
Plus one tip.
À, 감사합니다.
You happy?
À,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À, ok, ok.
오케이.
감사합니다. À.
<laughs> 부스터, 화이팅! 전화 왔어, 갑자기. 와, 뭐야, 이거. 어디, 씨발, 감시 카메라 달려있냐?
À.
아줌마한테 전화 왔어.
Ra đây.
아줌마한테 전화 왔어.
Vô đây.
야, 받자마자 바로 전화 왔네.
À.
돌아오라고. Come back? Come back call?
À.
오케이. 와, 아줌마 칼 같다, 얘들아. 돌아오라고 전화하는 거 봐. 오케이, 오케이.
À.
와, 진짜, 야, 무섭다. 어?
감사합니다 là xin cảm ơn. <laughs> Ok.
Xin cảm ơn? Xin cảm ơn. Thank you, thank you, xin cảm ơn. 이 정도면 여러분들 알차게 한 거 맞죠? 40분 이상 한 건데, 예. 사실 여러분들 이게 뭐 5,000원에 타는 건 솔직히 물론 싼데, 그래도 내가 혼자 타는 거고 아저씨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반은 그냥 팁으로 드리는 게 맞고, 이거 안 받았다 해야 돼. 아저씨가 갈취당해 얘들아. <laughs> 팁 내놓으라 그래. 이게 통 크다고 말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5,000원인데? 물론 5,000원이 여러분들 작은 돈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런 서비스에 비하면 엄청 작은 돈이지. 솔직히 얘기해서 이 사람들 또 나중에 다른 사람들 오면 더 기분 좋게 할 거 아닙니까 일을. 예. 야, 이게 얼마나 빡세겠습니까 이거 젓는 거 40분 동안 저어보세요. 팔 진짜 지날 거야 아마. 아, 그래도 마지막 날 베트남 여기 와서 난 참 다행이라 생각이 들어요. 예, 뭔가 진짜 베트남스럽고 굉장히 좋네. 비록 자극적이진 않지만 잔잔하게 좀 이렇게 하면 다음 어딘가를 갈 때 또 아 그래 재밌었지 약간 추억이 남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나는 여기 베트남에 추천드립니다. 예.
À, lê, lê, lê.
뭐야 이거 갑자기 흥분했어 아저씨. 돈 주니까 흥분했어. 텐션 올라갔어.
À, 양차,
<laughs> 영차 영차 영차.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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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남자는 영, 여자는 차. 남자는 영, 여자는 차. 영, 차, 영, 차.
양차, 양.
I say 영, you say 차. 영, 차, 영, 차.
Bơi nặng ra người.
<laughs> Very good. Yes.
양차, 양차.
아저씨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Hả?
아줌마 딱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칼같이. 아줌마, 아저씨, 어?
그쵸? 뭐?
대기하고 있어요? 아, 센터 간다고? 가자마자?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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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와, 가자마자 센터 간대. 조졌다, 아저씨. 아저씨, 그 발가락, 신발도 없네. 아, 신발 밑창에다 숨겨놔.
양차,
빤스에다 넣으세요, 빤스에다가.
자, 양차.
아, 미쳤다.
아자, 오, 자, 감사합니다.
아줌마 대기하고 있다. 뭐야, 저 아줌마야? 옷 갈아입었나? 감사합니다. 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줌마 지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Money, money, 오케이. 왜. Good job. 와, 돈 받으려고. 오케이.
Happy.
Yes, very, very happy. 오케이, 오케이.
Tiền không cho là
Professional, good. Yes, good. 10만 동 줄게요.
You.
어? 아, 어? 아저씨한테 줘야 돼? <laughs> 아저씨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Change money. Change money.
아, xin cảm ơn.
아, change money.
감사합니다.
Thử lại rồi đó, nhận luôn đi trong
Money chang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줌마 가져갔어.
À, bao này.
<laughs> 아줌마가 다 챙겨간다. 와, 오케이, 오케이. 아줌마가 다 챙겨놨어. 와, 야, 이거 진짜.
아니, 아저씨, 염전노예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염전노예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왜 다 돈 다 뺏겨?
아,
알았어, 알았어. 와, 야, 돈 더 주고 싶다. 오케이. 아, yes, yes. 진짜 까만, 까만, 까만. 예. 와, 염전노예야, 어떡해. 야, 아까 나 돈 주자마자 바로 뺏기는 거 봤지? 아까 중간에 팁 주기 잘했다, 그치? 와, 돈 다 뺏겼어. 저게 부부고, 저 아저씨 염전 같아, 느낌에. 하, 저것도 센터 깔아서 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또 팁 받았지. 이러면서 센터 까가지고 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참. 아저씨 참 착했는데, 그치? 야, 이거 나 진짜 좋게 탔는데 처음부터 너무 개역겨워. 너무 아까부터 처음부터 달라붙어가지고 어떻게든 저렇게 도끼가 서려 있잖아. 봤지? 거기 선착장에 딱 대기하고 있는, 그리고 전화한 거 빨리 들어오라고. 와, 진짜. 아, 주머니 없어요? 아저씨? 아, 씨부레. 100% 뭔가 있다, 그치? 염전 뭔가 계약이 돼 있어. 돈 존나 조금 받고. 아, 진짜 미친놈 쫓아다닌다. 와, 고생합니다. 예. Very very good.
와, 저, 예?
어? 어? 오케이, 괜찮아.
아빠, 아빠, 아, 자,
아니. 갑자기 텐션 왜 이렇게 올라? 빠져, 빠져, 아저씨 빠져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갑자기 왜 텐션 뭐야, 이 아저씨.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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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프로페셔널. 가시 먹혀, 가시. 가시 먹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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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you best, best. Professional. Go go go. Go, little, little, 빨리 go. 아, 토할 것 같아. 그만하세요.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예, 예. 토.